자, 이제 그러면 저희가 심사 결과를 또 집계하는 동안 여러분들 신나게 즐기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이제 또 초대 가수의 무대를 소개를 해드려야 될 텐데 이분 같은 경우는 요즘 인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저기 위에 2층에 보면 또 팬클럽들이 항상 공연할 때마다 따라다니셔가지고 응원도 해주시고 또 질서정연하게 절대로 우리 또 피해를 주지 않아요. 또 공연하는 분들에게. 그래서 멋진 모습을 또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아까도 중간중간에 우리 또 공연을 할 때 장구를 또 치시는 우리 경로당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제대로 된 장구의 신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혹시 제가 이제 또 여기 계신 분들에게 좀 주의사항을 드리자면요. 여기에서 이제 탁 우리 또 이분이 이제 장구를 멋지게 막 칠 거예요. 근데 올라와가지고 옆에서 막 이렇게 있다 보면은 장구 치는데 또 맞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점은 여러분들 유의해 주시고 좀 즐겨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치는 분들이 없으셔야 되잖아요. 아셨죠? 자, 그러면 바로 소개를 해드려 볼까요? 아, 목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소개를 해드릴까요? 장구의 신 박서진!
헤어지면 그리우고 만나보고 싶은 모습 내 시사 믿는다 미련하라 편치 말자. 누가 먼저 다가랬더나 아 생각하며 생각사를 채워 이래죠. 좋다고 할 때 우리 지고 싫다할 때 달려들고 모두 꺾어서 말까 언제나 제외했던 너 안녕하세요 하여도 생각사랑 제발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청에서 노래하는 가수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무슨 악수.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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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무슨 악수하는 거 고맙다. 아이고, 아니, 다리도 만져요, 다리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니, 나는 여기 어르신들 발표하는 데라고 왔는데 세상에 얼굴들이 어떻게 이렇게 쨍쨍한데 어제 보톡스 맞고 왔어요? 얼굴들이 다 한 가지 <laughs> 다리 위를 풍선같이 주름 하나 없이 이렇게 세상에. 아이고, 감사합니다. 세상에. 오빠라, 오빠. 나 또 오빠라고 하는데 기분 나쁘지 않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다쳐요, 다쳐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laughs> 아이고, 나 정신이 하나도 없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박서진 잘한다 생각하시면 박수 한 번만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제 노래를 한 곡 들려드릴까 하는데, 노래 제목이 사랑할 나이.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사랑할 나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오직 나이야 의지하지 말아요. 인생의 글자를 늘어만 번 온몸 스치고 아파도 마음이 다쳐집니다. 아, 불꽃 같은 사랑이랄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가거라 숫자가 가거라 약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살라. 꺾어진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인생의 개극장 드라마 온몸 쓰시고 아파도 마음이 다쳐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던 나이가 가거라 숫자가 가거라 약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살라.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던 나이가 가거라 숫자가 가거라 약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살라. 내 나라의 살라.
앵콜! 세상에. 자, 여기 충주에 와서 살아야겠다. 여기 와서 살아야겠네, 세상에. 이렇게 인기 좋은 데 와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세상에. 앵콜 하라고 해야지 못할 게 뭐 있어요. 미러메론 내년에 와서 불러드리려고. <laughs> 어쨌든 항상 건강하시고 첫째도 건강하고 둘째도 건강하고 셋째도 건강이니까 건강해야지 이런 데 와서 즐길 수도 있고 공연도 할 수 있고. 아이고, 세상 모르겠네. <laughs> 건강할 수 있고 제가 나이 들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건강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으니까 항상 건강하시고
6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잘가.
80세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애인이 생겨서 못 간다고 전해라. 190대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박서진 콩한다 보고 천천히 간다고 전해라.
항상 건강하시고 지금부터 메들리로 짝짝 달려볼 텐데 앞에 있으니까 뒤에 분들이 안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춤추실 분들은 무대 위로 올라와가지고 춤을 추셔. 아무 세상에 그렇게 또 올라오시네. 옆에 계단이 있는데. 아무 세상에 누나는 근데 건강, 아무 세상에 누나는 그 몸으로 올라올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이 노란 색깔 앞에 내가 있고 노란 색깔 뒤에 계서 춤을 추세요. 지금부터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나 이런 또 머리 잘라고 이런 것도 처음이네.
손머리 세상에서 허리를 내려오는 이저 밑에 마른 나무에야 해가 저물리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발끝에 눈물어 꿈에 언 항구 찾아가더라. 이제 흐르는 주말 동서남북 빙그는 나무에야 봄이 왔니라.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붙잡고 눈물어 물에 충북 찾아가더라.
너무 앞으로 나오시면 무대 밑으로 떨어질 수 있어요. 뒤로 뒤로 조금만 더 뒤로 갑시다. 네, 이러시.
산불꽃이 필 때야 돌아가 돈다다 내 사랑 수의는 더할 줄 모르고 서쪽하늘 물들지.
나 세상 기타 빨리네. <laughs> 네.
가을 아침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다 같이 가야 가야 수를 찾아가야 해. 더 큰 소리로.
소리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랑을 본 적 있나요? 나이를 18 이름을 쓰니
아래 힘주시고 무대를 향해서 소리 질러! 아이고 환장하겠네 진짜. 응, 악수 두 번도 못하겠네. <laughs> 아이고 정신없네. <laughs> 청춘을 돌려라.
청춘아 돌려라 젊음을 하고 그들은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대사 같은데 밤을 새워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다 청춘아
배불러 내 청춘아 어딜 가느냐.
감사합니다.
자, 우리 조심하셔요, 조심하셔요. 다칠 수도 있으니까. 예. 조심, 조심, 조심히, 예. 자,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박서진 씨였습니다. 네, 아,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예. 우리 어르신들이 놓고 안 놔주네, 예. 아이고. 네. 자, 우리 박서진 씨의 무대 여러분들 함께 만나봤고요. 예. 여기저기 지금, 아니, 무대 위에 남자가 두 명이 있는데 나한테는 오지도 않아. 나한테는 오지도 않고 저쪽만 가 있어. 아이고, 이거 서러워서 살겠나. 예. 자, 빨리 얼른 사진 찍고 이제 보내드려야 돼. 예. 사진 찍고. 자, 마지막으로 사진까지 서비스. 예, 아이, 박수 보내주시죠. 자, 여러분, 박서진 씨였습니다. 내려갈 때 조심히 내려가죠.